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이십일 절 외에 말씀을 중심으로 대속수난을 통한 구원 이란 제하의 말씀 상고하는 간절히 받기를 원합니다. 매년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 주간을 맞이하면서 불신자이든 신자라든지 사람들마저도 하필이면 예수님이시냐는 질문을 고찰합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이 삼위일체 제이 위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셨다면 왜 굳이 성육신 하셔서 겉으로 저, 처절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는 방법으로 인간을 구원하셨을까 하는 의문에 쌓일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최대 극형의 십자가를 지시는 구원의 길을 택하셨냐는 것입니다. 어떤 공적 지존으로 인간을 구원하시면 쉬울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에 나타나셔서 마음에 드는 자만 취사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원을 하사하시는 방식을 채택해도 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구원 방식은 모두 다 이방 종교가 제시하는 구원관에 영향을 받은 질문이라고 할 것입니다. 어떤 공적의 지도는 인간을 구원하시면 쉬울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광에 나타난 마음에 드는 자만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절대 공의의 표준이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이방 종교 창시자들과는 출신 성분 차원이 전혀 다른 분이십니다. 예수님 자신을 낮추시어 성육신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중죄인처럼 죽음으로 이야기될 수 있는 주님의 신분과 능력의 의를 제기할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없을 것입니다. 또 구원에 대한 확신에 대한 의심과 오해 없이 누구나 쉽게 예수님 믿을 것이 아니냐는 질문이 제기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 구원이 그 자체로 독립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미 태초부터 세우신 하나님의 창조 섭리의 구속 원리에 따라서 세워진 인간 구속법에 의해서만 구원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선악과 불순종의 원죄를 저지른 나중에 하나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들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어야 하리니 여자의 후손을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나 하신 말씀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중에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죽으리라는 그 마신 선악과를 뱀의 꼬임에 빠져 따먹은 결과 아담은 마땅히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여자의 후손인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실 독생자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게 됐다는 말씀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원시복음이란 이 말씀의 의미는 독생하신 성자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의 몸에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대속의 사역을 성취하기 위해 하늘의 복음을 전하러 오실 것이라 언약입니다. 사단의 사주를 받은 유대 종교 지도자의 모함으로 뱀에게 뒤꿈치를 물리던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실 것이나 사흘 후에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여 사단의 사망 권세를 정복하시고 인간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사단이 물리침으로써 인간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창세기 십오 장의 삼 장 십오 절의 예언 말씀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최초의 복음이라는 의미에서 이를 가리켜 성경학자들은 리틀 가스펠 또는 원시 복음이라고 칭했습니다. 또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기록하기를 아담과 하와 부부가 에덴 다원에 축출을 당할 때 거칠은 세상 환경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가죽옷을 지어 입으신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 배려에서도 인간 구원의 하나님의 은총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한 생명이 대신 주고 피를 흘려야 아담과 하와가 보호받을 수 있는 가죽옷을 지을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일 절 밝히 기록하기를 율법을 수락해 모든 문제의 피로서 정결케 되라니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처럼 가죽은 대속의 희생제물이 없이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한 생명이 대신 주고 피를 흘려줘야만 인간이 죽을 죄에서 사함을 받게 될 것이라 암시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생명 불행하게도 단 하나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제 목숨을 잃고 천하를 얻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반문하신 것처럼 인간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그 하나뿐인 인간의 생명을 영생으로 바꾸시려고 예수님은 대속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 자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 중에서는 아담의 선악과 불순종의 원죄를 유전 전가받고 태어난 몸들이고 또 살아가면서 사범죄를 누적시켜나감으로써 도무지 인간 중에서는 무죄무만 적격 제물이 없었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아담의 선악과 범죄로 높이 쌓은 원수의 담을 풀 헐고 중재할 적격자 또한 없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 대속수난이 대속수난을 통한 인간 구원을 상고하는 가운데 빛의 풍성한 은혜받고 세세무궁토록 감사와 참회의 영광을 이 땅에서 물론 하나님 보좌 앞에서도 돌려드리는 그런 결단하고 그런 결과를 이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희생, 구원 희생의 필요성입니다. 사람 편에서는 구원이 하나님 편에서는 구속이라고 합니다. 원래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과 달리 자유의 의지를 가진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선악과 언약에는 에덴 동산 중앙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고 체결하신 조약을 가리킵니다. 순종 여부를 시험하기 위해 하나님이 유일하게 인간에 주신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하나 주시하셨지만 오용하여 선악과를 따먹으로 하나님과의 구두로 맺은 언약을 스스로 파기하여 불순종 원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따먹으면 죽으리라 언약하신 대로 인간이 이 언약을 지키면 영생을 누리게 되고 어기면 죽어가야 하는 저주를 받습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는 인간에게만 주신 자유의지를 오용하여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불순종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 부부는 영생다원의 생명이 한정된 세상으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담 부부에게 가죽옷을 재입히시는 자비도 베푸셨지만 하나님이 저주는 남자는 일평생 땀을 흘리고 땅을 갈아 먹고 살게 되었고 여자는 세상의 고통을 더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후부터 아담의 후손들은 대를 이어가며 불순종의 원죄를 전가하고 태어나게 되었고 사람의 영혼 속에 들어온 원죄로 말미암아 살아가며 자범죄, 범죄하기 쉬운 환경을 만나게 하는 자범죄를 누적시켜 나감으로써 집행유예를 받은 죄인이 가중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이란 죽음을 맞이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이시기에 한번 정한 법 변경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집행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인간의 범한 죽음의 죄 곧 선악과 불순종의 언약에 따라 죽음을 선고하셨지만 그 인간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은 인간에게 다시 한번 구원과 받을 기회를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기회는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여인의 후손으로 태어나실 예수를 통해 인간 구속 계획을 이미 준비해놓고 계셨습니다. 그 구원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 구약시대는 희생 짐승의 피제사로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그 피제사는 다른 생명을 지닌 동물의 인간을, 인간이 죽을 죄를 속죄하기 위해 대신해서 죽음을 당해야만 한 구원받는 십자가 대속법을 세워놓고 계셨습니다. 아담과 아담의 선악과 불순종의 원죄를 유전받고 태어나고 살아가면서 스스로 저지른 자본죄는 도무지 살아날 수 없는 인간의 죄를 구약시대는 희생동물의 제물로 신약시대는 독생하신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제물의 피와 인간의 회개를 긍휼하여 창조 당시 인간 원래의 원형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구원해 주시는 인간 구속법을 마련해 놓고 계셨다는 뜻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도무지 자력 구원을 할 수 없는 전적 타락과 전적 부패에 무능한 상태에서 인간은 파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구 인간 구속법이 아니고선 자력을 구원받을 방법을 모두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자력 구원의 방법을 상실한 인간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은 인간 구속법을 찬호해 성취하실 예수님께 대속의 제물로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측량할 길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선악과 불순종의 원죄를 지어 하나님과 사람 사이 원수의 담을 스스로 세운 아담 부부를 그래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은 에덴 낙원 밖 세상에 예측할 수 없는 거친 환경에 보호해 주시려고 그들 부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시고 내보내셨습니다. 그때 희생당한 짐승 어린 양으로 비유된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동물의 피제사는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제물의 모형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구속의 제수행 제물의 원형이요 실제에서는 예수님 대속 제물의 예표로서 구약시대에서 매년 칠월 십일 대속죄를 통해 실시해 온 것을 가리킵니다. 그때의 제사는 구약에서 신약시대에 이르신 성육신 독생 성자 예수님의 인간 속죄의 대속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단번에 세종의 최종적인 율법을 완성하시고 동시에 창세전을 준비하신 인간 구속법을 성취하셨습니다. 천하보다 억만 배나 더 존귀하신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입니다. 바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되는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신 것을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감사와 참의 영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구원과 중보, 구원과 중보자가 예수님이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력구원이 불가능하고 짐승의 피를 대신해 친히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 수난을 당해야만 했을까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 불순종 구두 언약법을 어긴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에 무죄무한 속죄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아담의 선악과 불순종의 원죄를 원죄로 태어나면서부터 유전받은 후손들인지라 살아가면서 스스로 저지른 자범을 더하여 흠과 티가 없으니 무죄하고 순결하 죽음의 죄값을 치를 제물감을 사람 중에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 아담의 불순종의 원죄로 가로막힌 원수의 담을 헐고 두 사람 사이를 중재할 수 있는 적격, 적격자를 인간 중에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밝히기를 율법은 모든 물건이 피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리 악한 인간일지라도 하나뿐인 자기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속죄물로 바칠 수는 없었습니다. 구속희생이 치루어진 모든 죄가 소멸돼 반드시 구원이 이루어진 절대 보장자가 그래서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들의 처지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독생인 성자를 하나님 몸을 입혀 예수님 이름으로 이 땅에 보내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대속의 제물이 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로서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춘 적격자이셨습니다. 때문에 성자 예수님 도성인신 하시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창세전에 하나님이 인간 구속법을 세우시고 이런 성취하기 위해서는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여인의 후손 곧 참사랑을 오셔야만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오시는 참사람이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낙원의 축출을 당할 때 가죽을 옷을 입히기 위해 희생된 대속의 양으로 예표된 사람, 바로 하나님의 아들 밖에는 대속 제물의 적격자를 없음을 하시고 언약의 실천이 예수님 이 땅에 대속 제물을 보내주셔서 우리 인간의 구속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기록하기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했음. 동 십 절에서는 그로 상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칠고를 닦게 하시고 영원의 속죄 제물이 되도록 하셨다라고 밝게 예언하고 있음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세워진 구속, 인간 구속법을 완전히 수행하면 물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로 말미암아 막힌 구속의 담을 뚫고 허물어 구속의 성취를 보장받을 수 있는 절대 중보자로서 예수님이 필요했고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구세주는 뜻을 지닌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인간의 구속하기 위해 속죄제물로 준비되셨고 그를 성취하기 위해 오셔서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 대신 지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중죄인들에게 처해지는 십자가 형벌을 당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저주받은 인간일지라도 지극히 인간을 사랑하시어 하나님이 세우신 법의 엄중성을 보여주신 동시에 천하보다 인간의 생명을 더 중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이 기록하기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인간 구원을 위해 얼마나 노심초사하셨으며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독생하신 성자를 보내주기까지 하나님 베풀으신 인간들을 향하신 망극하신 사랑과 인간 구원을 위해 묵묵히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지극하신 은혜에 감사와 찬미를 이 땅에서 물론 하나님 보좌 앞에서 가진 세상 못도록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복음 확산을 위해 지신 십자가의 수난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행한 장본인 로마의 식민지 총독부 여사나 근무중 동기를 제공한 자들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무지한 유대교를 믿는 민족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과의 구약 계시의 일부 내용만을 민족과의 인, 이민 중심 관점에 곡해를 했습니다. 오류에 빠진 그들은 구약의 언약 예언의 성취자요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님을 부정하고 동시에 신약 복음을 거부하고 종교적 이단자로 몰아내세웠습니다. 로마의 식민지 총독부는 성가신 작은 정치 집단의 지도자가 간주하고 고소한 유대 중, 종교 지도자의 주장을 옳게 여겨 십자가에 처형하는 것에 동조하고 말았습니다. 당시의 십자가 형벌은 로마 제국의 사형수에 행하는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수가 단숨에 전 처형이 아니라 장시간에 걸쳐 극심한 고통과 수치를 겪으면서 겪으며 서서히 죽어가는 형벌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표면적으로 실패한 종교개혁가의 정치적으로는 형망한 죽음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십자가 수난 뒤에 숨겨진 사건의 진실을 몰랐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그 진실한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과 승천 그리고 언약하신 대로 성취될 세상의 종말과 심판과 천국의 계시 등 일련의 사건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몰지각하고 경거망동한 속단에 불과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죽음은 이미 태초에 계획된 하나님의 인간 구속 섭리의 성취 과정의 일부분이었지 결코 종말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의 배척으로 인한 예수님의 죽음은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복음의 이방인으로 확산을 돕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거기에는 배후에 하나님의 안거하신 사랑이 내포되어 있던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핍박하던 로마 정부도 초대교회 성도들의 불사신앙의 힘에 마침내 굴복당하고 말았습니다. 후대의 역사를 살펴볼 때 로마 제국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저주받은 자 나무 십자가에 처형하였으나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의 길과 로마 제국의 정복의 길을 통해 기독교가 전 세계에 전파될 복음의 길을 열어놓았던 것입니다. 기독교를 로마의 공식 종교로 선포했던 황제가 알고 보니 이미 자신을 제외한 모든 신하들이 이미 기독교 신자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놀랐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예수의 십자가 수난의 사건은 하나님 자리를 넘보던 사단이 그 옛날에 아담을 유혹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도록 한 것처럼 당시 유대인들을 그들의 종교 지도자를 사주하여 하나님께 도전한 사건으로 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시복음을 통해 뱀의 후손이 예수님 발꿈치를 상하게 했다는 것은 치명상이 아니라 경미한 사건에 불과함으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사오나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 구원 계획에 실패하는 듯 잠시 잠깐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단의 사망 권세를 정복하고 부활하심으로 오히려 복음이 확산되었지만 사단은 마침 철저히 패배를 당하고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태초에 예언됐던 대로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깨뜨린 창세기 십오 장의 구약이 예언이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이상과 같은 말씀 상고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 수난이 불신자들과 이단자들의 오해, 이단자들의 오해처럼 단순히 일부 지역의 정치, 종교 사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우주적인 구속사역의 성취의 순환이었음을 깨닫고 확인될 줄 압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 이 땅에 사람이 몸을 입고 성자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 인간 구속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셨고 마침내 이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성취하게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수난은 너와 나 모든 인류와 죽어가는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지극하신 은혜와 성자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성부 하나님 마음가신 사랑이 확정이심을 아셔야 합니다. 이 같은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 감사와 참의 영광을 세세몽토를 이 땅에서는 저 천국 하나님 보좌를 돌려드리는 우리, 우리 모두 믿음을 승리하시는 그런 축복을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삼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님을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님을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님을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나도 뜨거. 아이고, 바지 뭐 먹어봐. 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님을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